누구예요?
딱밤 때리는 거.
비주얼 멤버 형원.
딱밤 때리는 거.
딱밤을 잘 참아요?
네?
네, 잘 때리는 거.
신기술입니다.
그걸 누가 맞아요?
신기술.
네?
누가 맞아요?
오빠들이요.
잠깐만, 딱밤 전문가가 누구라고?
아, 이쪽은 약간 기술파고 이쪽은 약간 파워파.
네, 파워고 여긴 기술.
아, 그럼 이렇게 하지. 하나씩 주고받자.
이렇게. 이렇게. 진짜 세게 해요?
아우, 세게 해야죠.
할 때는 확실히.
알겠습니다.
눈 착해, 눈 착해. 눈 착해. 갑니다. 저 사람 면전에 두고 이렇게 웃는 거 아니에요.
아, 이렇게 자꾸, 아니 왜 이렇게 자꾸 A를 겁을 주세요, 오빠.
죄송해요.
아니, 겁준 거 아니에요. 부담 갖지 말고.
알겠습니다. 때릴게요. 잘 부탁드립니다.
손가락 날아가는 줄 알았어요.
야, 이거 네 차례다.
우와!
그지?
우리 비주얼 얼굴 안 돼요, 다치면.
아니, 안 다치게 하지, 내가. 어때?
괜찮습니다, 아직까지.
괜찮아?
예.
자, 배틀입니다, 배틀.
자, 그러면 파워! 이제 파워! 파워! 아니, 파워!
배틀이에요, 배틀.
파워! 이제!